주말에도 대게와 킹크랩 문의가 많아서 오늘까지 가성비 대게와 왕홍게를 올해 최저가 공급합니다. 러시아 대게 시세 파괴하여 마가단 선어자숙 대게 1kg당 25,900원이며 항상 없어서 못 파는 인기 1위 선어자숙 킹크랩은 1kg당 49,900원입니다. 또한 1년에 몇번안 들어오는 왕홍게는 9세마리 3kg 한 박스 구성으로 95,700원 무료 배송합니다. 품절 전 구매하시면 10월 29일 화요일에 고객님 댁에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월요일은 주말 동안 주문이 많아서 조기 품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필요하신 경우 꼭 품절 전에 구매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동해수입현지대계 킹크랩 조업 선박들이 동시에 입항 통관 중에 있습니다 여러 선박이 동시에 대량으로 통관되면서 현장에서 너무 아까운 마가단 선호자숙대계선호자숙 킹크랩이 발생 중입니다 저희에겐 큰 손실 고객님께는 이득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대량으로 전국 유통을 하는 동해수산 유통에서는 어쩔 수 없이 현장에서 전용 찜기로 자숙하여 오늘 단 하루 초특가로 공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오늘 단 하루 한정 물량으로 올해 최저가 공급하는 것입니다. 별미인 러시아 왕홍게도 있습니다. 러시아 왕홍게는 두세 마리 총 3kg 한 박스 구성으로 출고합니다 또한 전상품 3kg부터 무료배송하는 날은 흔치 않습니다. 이렇게 러시아 댁의 가격, 킹크랩 시가를 저렴하게 유통할 수 있는 이유는 동해수산 유통에서는 매일매일 대량의 러시아 댁에 킹크랩을 전국으로 유통하고 있기에 화로 박달대게 외에도 현장에서 발생하는 대량의 가성비 선어 대게를 확보하여 신선하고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. 리뷰 특가란 동해 수산 유통 네이버 카페 리얼 후기 카테고리에 후기 약속을 해 주시는 고객분께 미리 할인하여 공급하는 것입니다. 늦으면 품절. 10월 29일 화요일 도착. 오늘의 특가. 일본 대량 통관 시 발생한 너무 아까운 마가단 선어 저숙 대게 역대급 가격. 리뷰 특가 1kg당 28,900원 x 25,900원 이번 없어서 못 파는 선어자수 킹크랩 1마리 2.5kg부터 5kg 사이즈 리뷰 특가 1kg당 54,900원 x 49,900원 3번 1년에 몇번 없는 러시아 활살아 있는 왕홍게 1마리 1kg에서 1.5kg 사이즈 3kg 2,3마리 한 박스당 99,900원 x 95,700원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본문하단 또는 댓글에 주문 링크를 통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가성비 킹크랩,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, 행복한 시월을 마무리하세요.